안녕하세요. 한양여자대학교 인테리어디자인과 CAD 투 육 주차 일 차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뭐, 매 주차 항상 하는 얘기지만 벌써 우리가 온라인 수업한 지 육 주차가 되었네요. 육 주차가 되었고 지난주에 이제 이 클래스에 설문이 올라왔었어요. 어, 그래서 어, 전체는 아직 제가 지금 이 녹화를 찍을 때 전체 학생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학생들이 설문에 답을 해줬고요. 일요일 뭐 열두 시까지니까 앞으로 몇 명 더 하겠죠. 그래서 그 내용을 잘 봤고요. 중간에 어, 이런 그 설문 과정이 있어서 조금 더 강의 질이 개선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 설문 이제 내용을 보니까 가장 이야기가 많이 나온 게 뭐 그 앞에 항목들에 대한 거는 어느 정도 다 파악이 됐고요. 그 이제 세부 설문에서 이제 여러분들 의견 준 거를 좀 읽어보니까 몇 가지로 어, 이 강의를 들으면서 불편한 게 요약이 되더라고요. 가장 먼저 얘기 나온 게 어, 그 강의 화질이 너무 안 좋다는 건데 최대한 이제 좀 확대를 해서 보여줬으면 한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 학교에서 제공한 곰캠이라는 프로로, 프로그램으로 지금 강의를 녹화를 하고 있고, 어, 캐드 화면 자체 뭐 컴퓨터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은데 녹화를 찍을 때, 그러니까 재생해서 보다 보면은 그때도 얘기했지만 유튜브에 올려서 그 링크를 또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서 그 인코딩이라는 과정을 거쳐요. 그 이걸 그대로 올리기에는 삼십 분 정도 되는 동영상이 내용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압축을 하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용량 자체를. 그러니까 유튜브에 그냥 올라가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찍은 거 그대로 올라가면 아마 해상도 문제가 없을 텐데 지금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해상도가 낮아서 좀 불편한 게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최대한 뭐 캐드 화면을 확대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고요. 조금 아쉽죠, 아무래도. 근데 우리 학교에서 빔 프로젝터 보던 거 생각하면은 비슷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어, 근데 그, 그래도 그때는 안 보이면은 제가 화면을 좀 크게 띄워주기도 하고 개별적으로 바로바로 와서 뭐 해결을 해주니까 괜찮았지만 지금은 조금 답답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얘기했고, 몇몇 학생들은 음량이 좀 약다는, 약하다는, 어, 좀 소리가 작다는 의견도 있었는데 음, 그 부분도 조금 더 큰 목소리로, 많지는 않았어요. 한두 명이긴 했지만 어, 조금 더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몇 주나 더 갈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또 한 주차 한 주차 굉장히 중요한 시간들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화질이나 음량은 조금 더 신경을 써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게 B반에서는 괜찮았어요. 근데 A반 학생들이 조금 힘들었던 게 과제 어, 제출일 때문에 좀 힘든 것 같아요. 음, 여러 번 얘기했지만 뭐 실질적인 수업은 금요일이고 과제 제출을 뭐 지난주에는 지지난주에는 한번 이틀 정도 늦춰주기는 했지만 이제 뭐 금요일날 만약에 듣는다 했을 경우에는 이틀 동안 과제를 다 해서 내야 하니까 과제 제출 기한이라든지 과제 양에 대한 부분들이 얘기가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제가 여러분들이 이제 수업 듣는 거를 뭐 진행률이랑 이런 걸 보면은 금요일날 듣는 학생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어차피 그 주 월요일날 편하게 들을 수, 월요일부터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일주일 기한을 딱 줬던 건데 그 부분이 조금 부담이 되면은 음, 지금 뭐 하나 건의에 나온 부분이 화요일 수업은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 과제 제출, 금요일 수업은 그 다음 주 금요일까지 과제 제출해서 수업일 기준으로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을 달라는 부분이었는데요. 그 부분은 어, 조금 고민해서 육 주차 과제가 양이 이제 조금 있거든요. 오 주차까지는 많지 않았지만 오 주차가 좀 적었죠. 그래서 어, 그 부분 좀 개선해 보도록 하려고 하고요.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조금 여유를 가지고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지금 이제 보니까 점점 과제양도 많아지고 어, 한 학생은 일상생활 힘들다고까지 적었거든요. 동영상 듣고 과제하고 동영상 듣고 과제하고 이거 자체가 너무 힘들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만드시는 교수님들이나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저희가 인강 세대는 아니거든요. 인강 세대는 아니다 보니까 인터넷 강의 듣는 거에 대한 애로사항을 좀 많이 파악을 못하고 있었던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에 그 조금 젊은, 지금 대학생은 아니지만 인강을 좀 들었던 세대랑 이야기 나눌 일이 있었는데 인강 자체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을 수업을 듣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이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집중도도 당연히 떨어지기도 하고 일반 대면 수업에서 제공하는 그 수업의 내용 내용보다 그 이십오 분이나 삼십 분에 압축해서 굉장히 많은 내용을 전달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어, 그 오프라인 강의보다 온라인 강의는 시간 대비 정보의 양이 많다 보니까 좀 힘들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음, 여러분들 피로감 덜 할, 덜하게 개선을 해보도록 하고요. 어, 진도가 조금 빠르다는 의견도 한두 명 있었는데, 어, 이 진도는 사실은 그냥 우리 오프라인 수업하면은 나가던 진도였으나 오프라인 수업은 네 시간 동안 제가 좀 찬찬히 봐줬던 거고, 오롯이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다 보니까 조금 벅찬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최대한 조금 천천히 설명하고 과제 납기일도 조금 늦춰주고, 지금 모두 다 힘든 시기니까 조금 조금씩 음, 개선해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은 이제 어, 이제 조금 답답한 거죠. 그때그때 질문을 못하는 부분, 그 다음에 내가 하고 있는 게 과연 맞는 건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질문들이 조금 있었는데요. 어, 캐드 기능을 다룰 수 있다면 지금 그 도면의 표기라든지 아니면은 설계상 문제가 되는 부분들은 조금 큰 문제는 아닐 것 같아요. 캐드의 툴을 잘 다룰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기능을 편하게 쓸 수 있으면서 도면을 똑같이 만들 수만 있으면은 지금 그 학습 목표는 달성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뭐 평면도 디자인, 입면도 디자인, 천장도 디자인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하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스튜디오를 거치면서 설계에 대한 걸 배우고 뭐가 잘못된 설계고 뭐가 맞는 설계인지 좀 차차 배워나가면서 그 부분은 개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수업은 이제 캐드니까 너무 디자인에 대한 거는 제가 얘기를 안 하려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한 거를 그대로 캐드로 표현할 수만 있으면 되고, 그 표현에 있어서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겠거나 방법을 모를 때는 언제든지 질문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은 빠르게 답변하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 어, 지금 내 디자인이 맞나 틀리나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은 일단 한번 접어두고요. 어, 여러분들 과제는 계속 제가 체크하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번에 입면도를 받아보니까 가장 많이 한 실수가 아직도 치수선에 대한 이해가 조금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치수선 정리가 안 돼 있는 학생들이 좀 많았고, 그 다음에 글씨 크기 얘기했었죠. 일 대 일일 때 한 이 점 오로 얘기를 했으니까 저 입면도로 육십분의 일로 그렸잖아요. 그럼 이 점 오 곱하기 육십 하면은 적당한 치수가 나오거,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텍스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더라고요. 도면들은 다 잘 그렸어요. 어느 정도 도면은 제가 샘플도 올려주고 했기 때문에 잘 그렸는데 치수선이나 그 다음에 텍스트 표기하는 데 있어서 글씨 크기, 그 다음에 그 dimension이 치수선이 잘 정리가 안 돼 있는 경우들이 좀 많아서 어, 그런 부분들은 좀 정리를 하고요. 그 dimension 스타일에 대해서는 제가 수업에서 자세히 한번 설명을 했었고 그 화면도 다 캡처해갖고 한번 보여줬으니까 다시 한번 들어가서 어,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확인하면 가장 좋고요. 아니면은 어, 지난 학기에 만들어 놓았던 잘 만들어 놨던 dimension을 하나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지금 도면에 갖다 놓은 다음에 Match Properties 이용해서 그 스타일을 그대로 사용을 하는 것도 조금 시간을 절약하는 방법이 될 거예요. 그런데 dimension 스타일을 만들 수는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입면도 낸 거에서 가장 큰 실수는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치수선 정리 안 돼 있는 거, 텍스트가 너무 크다든지 도면에 바짝 붙어 있다든지. 지금 육십분의 일로 그렸을 때 입면 도면 틀하고는 조금 여유 있거든요. 평면 도면 좀 빡빡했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 번씩 다시 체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거의 네 시간 내내 그 여러분들 과제에 대한 리뷰를 좀 했고요. 천장도까지는 좀 설명이 됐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입면도는 어, 지금 얘기한 대로 그 도면 표기하는 거에 있어서 그런 부분들만 좀 정리하면 되고요. 이따 컬러링 넘어가는데 캐드로 잠깐 들어갈 거거든요. 그때 제가 올려준 입면들이 그 천, 천장의 보가 표기가 잘못된 것들이 좀 있더라고요. 음, 한 학생이 질문을 해서 저도 체크해 봤더니 어, 보가 지나가는 부분이 표기가 안 된 도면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은 어, 뭐 자기 도면에 맞게 고친 사람도 있고 그냥 둔 사람도 있고 이렇던데 입면 확인해 보니까 그런 부분 지금 다시 체크하는 거 한번 알려줄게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지난 시간까지 좀 제가 어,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고 싶었던 부분이고요. 오늘은 캐드 도면을 정리해서 포토샵으로 넘긴 다음에 컬러링을 할 거예요. 어, 마감재를 입히는 작업을 할 거여서 이거 우리 이제 사실은 일 학년 신학기 때, 어, 일 학년 일 학기 때 저랑 한 학기 동안 했던 부분이어서 아마 조금 다시 강의 들으면은 아예 생각 안 났던 사람들도 다 생각이 좀 나지 않을까 싶어요. 어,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그런 부분 오늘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면 컬러링 할 거고요. 이게 가장 주요한 학습 목표입니다. 우리가 평면 한 개, 천장 한 개, 그 다음에 입면도가 지금 아홉 개였죠? 그거 전체 다 컬러링 할 거고요. 그 제가 지난주 과제 리스트에 줬던 것처럼 마감재에 대한 조금 조사를 해놔라 이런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 조사한 거를 제출할 필요는 없다고 얘기했고요. 본인이 아, 여기는 바닥은 뭐 노출 콘크리트로 할 거다, 아니면은 뭐 바닥은 타일을 깔 거다, 바닥은 뭐 마루를 깔 거다, 아니면 이쪽 부분은 어, 뭐 카페트를 쓸 거다, 뭐 등등등. 그쵸? 어, 마감재에 대한 게 바닥, 천장, 벽 전체 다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마감재 부분들, 그 다음에 가구는 어떤 컬러로 할 거고, 가구의 소재는 어떤 걸로 할 거고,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다 나와 있어야 되는데, 가장 어, 좀 힘든 마감재 부분, 그런 부분이 어, 바닥은 몇 가지 마감재 안 들어가도 되고, 천장은 우리 어쨌건 간에 거의 페인팅이기 때문에 컬러 계획만 나오면 되고, 입면 각각 벽면에 대한 마감재 넣는 게 가장 어려울 텐데, 아마 오늘은 시간 관계랑 여러분들 과제 진도 봐서 입면도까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일단 해보는 데까지 해보지만 못할 수도 있어서 일단은 평면하고 천장까지 완성하는 걸로 어, 오늘 목표를 잡고요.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다면은 입면까지 어, 한번 나가보려고 하거든요. 입면, 입면 뭐 한 개 정도만 같이 해보더라도 여러분들이 혼자 할 수 있을 테니까 어, 시간 봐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중간고사 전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제안서 좀 만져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제안서에 대한 얘기를 다음 주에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도면 컬러링 오늘 할 거고요. 지금 지난 시간에 강조했었어요. 어, 포토샵을 꼭 설치해야 된다는 부분이었는데, 포토샵 지금 저도 이제 얘기했죠. 노트북 바꾸면서 어, 포토샵에 대한 부분을 좀 다시 설치를 해봤는데, 어, 조금 낮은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 조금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경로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거 사용하는 게 가장 편하고요. 혹시 안 되는 학생들 생각해서 제가 어, 그 어도비에 있는 칠 일 무료 프로그램을 한번 깔아봤어요. 그래서 그걸로 오늘은 수업을 할 거예요.
여기 어도비 그냥 그 검색창에 어도비라고 치면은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공식 사이트라고 해서 이게 딱 뜹니다. 그래서 여기 홈페이지로 일단은 들어가서 이거 지난 시간에도 한번 설명해 줬었어요. 음, 깔면 되는데 지금 뭐 캐드 같은 거나 스케치업 같은 경우는 그래도 삼십 일은 쓸 수 있는데 이거 딱 칠 일 무료예요. 칠 일 무료. 칠 일 무료이기 때문에 어, 이거를 일단은 무료 버전 써보고요. 지금 사실은 할인 기간이어서 어, 월 이만 삼천백 원 내면은 모든 앱을 다 쓸 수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굉장히 어, 좋은 지금 프로모션이기는 하거든요. 어, 지금 굉장히 좋은 프로모션이기는 한데 조금 어, 부담이 될 수 있죠. 계속 써야 되니까. 매달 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넷플릭스 보고 뭐 이러는 거에 한 두 배 정도 가격이기는 한데 지금 우리가 쓰는 게 거의 뭐 인테리어에서는 포토샵하고 일러스트레이터 정도이기 때문에 나중에 뭐 인디자인이나 이런 거 쓸 수도 있지만 지금은 요 두 가지를 쓰기 위해서 매달 이렇게 내는 게 살짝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검색창에 이거 포토샵, 포토샵 치고요. 포토샵 치면은 어, 요거, 요거 다운, 요거 무료 체험판 다운 받을 수도 있고 포토샵만 따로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 전체 깔으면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려요. 바쁜데. 어, 그래서 포토샵만 무료 체험판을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은 포토샵만 무료 체험판 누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칠 일 정도는 써볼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써보면서 그 사이에 이제 프로그램을 한번 구해봐도 돼요. 당장 못 구한 사람들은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되고, 어, 이제 가장 어도비에서 요즘 여러분들한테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자세한 내용, 여기서 자세한 내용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 튜토리얼이라고 있어요. 이거는 그때 포토샵 수업할 때도 여러 번 설명을 했었는데, 아, 지금 기본 기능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 이런 사람들은 어, 튜토리얼 들어가면은 기본 과정하고 그 다음에 전문가, 약간 <clears throat> 숙련된 사람들을 위한 두 가지 튜토리얼이 굉장히 많은 강의가 지금 올라와져 있거든요. 사실 뭐 <clears throat> 포토샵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공하는 내용보다 훨씬 더 자세한 내용들이 여기 튜토리얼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동영상이 대신에 <clears throat> 지금 듣는 것도 너무 힘들지만 뭐 십 분, 이십 분, 뭐 십사 분 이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또 동영상을 듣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충분히. 너무너무 지금 많은 동영상을 여러분들이 듣고 있어서 힘들 수 있는데 그래도 어, 이게 카테고리별로 좀 나눠져 있거든요. 음, 뭐 쭉 밑으로 내려볼 수가 있어요. 쭉 내려보면은 여러 가지 그냥 그 꼭지를 찾아가지고 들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필요하면은 들을 수 있다는 거 어, 한번 설명하는 거니까 지금 무료 체험판 일주일이라 너무 아깝기는 해요. 저기 너무 짧기는 해요. 어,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되지 않을 거지만 무료 체험판 일단은 못 구한 사람들은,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그때 수업을 했기 때문에 어, 뭐 집에 있는 데스크탑이던 노트북에 지금 다 깔려 있을 거예요. 어, 과제를 했어야 됐기 때문에 웬만하면 깔려 있을 거라 걱정은 안 하는데 혹시 뭐 그 사이에 노트북을 바꿨다거나 뭐 데스크탑을 바꿔서 어, 안 깔려 있는 사람들은 요 무료 체험판 일주일 일단 쓰면서 깔 수 있는 프로그램을 좀 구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첫 번째 캐드 파일을 정리해서 이피에스 파일을 만들어 보는 거를 먼저 할 거예요. 그래서 캐드 파일, 그 다음에 이피에스 파일 어떤 건지. 우리 이 캐드 파일은 뭐죠? 디더블유지 파일이죠. 확장자가 디더블유지예요. 그런데 이거를 이피에스로 변환을 해야지 포토샵에서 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먼저 설명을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이 그 이 학기 때 다른 과목 과제하면서 많이 질문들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저도 알게 됐는데 오토캐드 피디에프로 넘기게 되면은 이피에스랑 사실은 똑같이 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토캐드 피디에프로 넘기는 것도 훨씬 간단하거든요. 오토캐드 어, 피디에프 파일로 넘기는 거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래서 요거까지 같이 한번, 지금 피디에프는 다 만들 줄 아니까. 어, 그래서 이걸 포토샵에서 여는 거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수업 내용이 이제 바로 도면 컬러링 하는 걸로 들어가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순서는 캐드 파일을 열어서 이피에스 파일로 전환하는 거. 이거는 피디에프 파일로 전환하는 것보다 조금 더 복잡한 과정을 한번 거쳐요. 그 다음에 피디에프 파일로 포토샵으로 넘겨서 여는 방법 설명할 거고, 그 다음에 도면 컬러링 할 건데 아마 평면도와 천장도까지 하면은 아주 잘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요거까지 할 거고요. 어, 지금 이제 캐드 파일로 넘어가기 전에 최대한 과제 양을 조금 조정해 보도록 그렇게 할게요. 어, 근데 어쨌건 간에 팔 주차에는 이 프로젝트가 끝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육 주, 칠 주차 두 주는 여러분들이 모든 과목이 좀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이 주 전부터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여러분들 과제 체크에 대해서 지금 학교에서 줌을 활용해서 조금 소그룹으로 어, 수업하는 부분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근데 너무 우리가 인원이 많아요. 지금 칠십 명이다 보니까 제가 칠십 명이 넘거든요. A반, B반. 줌을 얼마나 할 수 있을지는 사실은 조금, 어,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조금 뭔가 개선책을 찾도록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캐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캐드 화면으로 들어왔는데요. 어, 지금 한 두 사람이 질문을 했었어요. 뭐 근데 이제 어, 이거 피디에프로 넘겼더니 뭐 일부분이 안 보여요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Layer Properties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은요. 어, 여기 지금 프린터 모양이 있어요. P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혹시 이렇게 꺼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 def point라는 default point라는 레이어 자체는 기본값이 프린터가 이렇게 꺼져 있어요. 여기 보면은 def point는 여기 프린트가 꺼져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쓰는 다른 레이어도 프린트가 꺼져 있을 경우에는 안 나오거든요. 어, 그래서 이 레이어가 def point, default point가 아닌데 출력이 안 나온다 했을 때는 여기 프린트 plot이 꺼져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하면 되고, 캐드 도면은 지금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이거는 지금 크게는 안 보여도 됩니다. 평면도, 천장도, 외부 파사드, 그리고 입면도 여덟 개, 파사드 제외하고 여덟 개 이렇게 만들어져 있을 거고요. 지금 이제 하나하나 이피에스로 저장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일단 이피에스로 넘길 때는요, 여기 도면 틀 넘길 필요는 없어요. 그 여러분들이 제안서에서 작업할 때 이 도면 틀을 넣는 거는 굉장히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도면만 작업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안서 만들다 보면은 여기에 써놓은 이런 실명들이 굉장히 거추장스러울 때가 있어요. 이것도 어, 그냥 포토샵에서 예쁜 글씨를 넣고 싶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삭제해서 넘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대로 여기서 지우게 되면은 우리가 도면으로 출력해야 되는 부분들이 없어지기 때문에 파일, Save As 해서 아예 이공이공 공사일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포토샵용 도면 이런 식으로 따로 아예 save as를 해놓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면은 원래 도면은 도면 틀에 있는 거는 다 남아 있고요. 우리가 포토샵에 적답, 적합하게 도면을 좀 정리를 할 수가 있어서 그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도면 틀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뭐 필요 없다 그랬죠? 이런 부분들이 뭐 주방, 사무실 이런 실명이 포토샵에서 다시 넣는 게 훨씬 깔끔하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뭐 테이크, 뭐 포스, 케이크 이런 거 이제 포토샵에서 지워도 되지만 미리 지워가는 것도 좋거든요. 여길 나중에 다른 이미지로 채워 넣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글씨도 지워줘도 괜찮아요. 이런 스토리지, 이런 글씨도 마찬가지고 뭐 냉장고도, 냉장고 정도는 그냥 둬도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피팅 룸 같은 것도 다 지워주고 컬러로 표현하면 되니까요. 매장, 로스팅, 최대한 좀 크게 해서 이런 인명기호 같은 거는 둬도 괜찮아요. 인명기호는 두고요. 서비스 테이블 이런 것들 지워줘도 되고 둬도 돼요. 근데 깨끗하게 가서 이제 다시 쓰려면은 놔두는 게 좋습니다. 마감 정도는 써 놓으세요. 바닥 마감은 여러분들이 모두 플로링으로 하든지 뭐 뭘로 하든지 다 좋아요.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정도는 두고요. 디스플레이도 지우고요. 요거 인명 기호는 제가 다 표기 안 했는데 여러분들은 다 아마 넣어놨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 출입구 정도도 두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지워야 되는 게 여기 벽면 해치인데, 벽면 해치는 다 지우세요. 벽면 해치는 지우고, 어, 이게 그렇게 깔끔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가서 다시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인테리어 벽지 해치까지 해서 벽면에 해치는 다 없애주면 되고요. 이렇게 도면을 만들어 놓고요. 이거를 저장 한번 합시다. 저장하고 이피에스나 피디에프로 넘길 거예요. 이거 넘기면서 여러분들이 좀 한두 명 이제 질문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아직도 그 출력할 수 있는 펜 두께, 펜선에 대한 개념이 안 잡혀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캐드를 굳이, 그쵸? 다 한 가지 색으로 한 가지 레이어로 그리면 되는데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그리는 이유가 뭘까요? 벽면을 노란색, 가구를 마젠타, 뭐 창호를 시안 뭐 이렇게 섞어서 그리는 이유는 출력했을 때 이 선 색깔별로 두께를 다르게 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선을 아주 철저하게 쓰는 게 중요해요. 어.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다르게 쓰는 거는 뭘까요? 약속이에요. 다 같이 쓰는 약속. 많이 달라지지 않아요. 여러 회사에 가더라도 당연히 중심선 빨강색 쓰고요. 치수선 하얀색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건축벽체 노란색 쓰고 인테리어 벽체 그린색 쓰고, 이거는 거의 변하지 않아요. 거의 변하지 않고 가구 컬러라든지 뭐 이 계단을 표현하는 거, 그 다음에 실내부의 글씨 색깔 이런 거는 그 사무실 도면 그리는 스타일이 있어서 달라지겠지만 이 기본적인 것들은 달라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지켜놨을 때, 여러분들이 이거를 지켜서 그림을 그렸을 때, 도면을 그렸을 때, 출력할 때 우리 제도에서 한 것처럼 이 벽체선은 우리가 얼마나 막 그 선 반들반들하게 진하게 나오려고 애를 많이 썼어요. 트레이싱지 위에. 그게 그런 수고를 덜어주는 거죠. 이렇게 선 두께들을 차별화하기 위해서 알록달록하게 도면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이 가지고 있는 색깔별로 색깔과 출력했을 때의 색깔과 선 두께를 다 지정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도면도 이렇게 색깔을 잘 맞춰가지고 그려져 있는지 먼저 체크를 하고요. 체크를 하고 이것을 이피에스와 피디에프로 넘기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시 수업에서 연달아서 설명하도록 할게요.